반갑습니다 여러분, 네가이티비 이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세면대 앙카를 이용한 세면대 정석 시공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전 다 챙겼고요. 여러분은 두 가지만 더 챙기세요. 가시죠. 물론 현장마다 다 상황은 다르지만 보편적으로 세면대 앙카를 이용한 세면대 설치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자, 오늘은 이반장이 알고 있는 세면대 설치 노하우를 포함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세면대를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세면대가 부착돼야 될 곳에 세면대 다리를 먼저 갖다 놔 주십시오. 자, 이렇게 세면대 다리를 갖다 놨는데요 여러분. 자, 세면대 다리를 갖다 놔 보니까 살짝 지금 문제가 있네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세면대를 놔야 될 자리에 이 세면대 물이 빠져나가는 이 배수배관이 있죠. 근데 자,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자, 보이십니까? 세면대 배수배관이 벽에 달려있는 두 개의 앵글밸브, 자, 직수와 온수죠. 이 직수와 온수의 앵글밸브 중간에 위치를 정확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살짝 왼쪽으로 치우쳤죠. 보통 배수배관이 앵글밸브 사이에 있어야 긴다리 세면대 다리를 놓을 때 앵글밸브를 잘 가려줄 수 있게끔 시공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살짝 왼쪽으로 배관이 치우쳐 있습니다. 긴다리 세면대를 설치하실 때는 최대한 배관도 안 보이고 뒤쪽에 있는 앵글밸브도 안 보이게 세면대를 위치해서 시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반장은 한번 이 상태에서 최대한 가릴 수 있는 범위를 찾아서 다리를 우선 안착시켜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우선 배관은 가려지고요. 자, 위에서 봤을 때 앵글밸브가, 자, 한번 정면에서 한번 봐볼까요? 정면에서 봐도 지금 앵글밸브가 살짝 오른쪽 앵글밸브가 보이네요. 기존에 있던 긴다리 세면대 다리의 폭보다 지금 새로 설치할 이 세면대 다리의 폭이 조금 좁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조금 위치를 이동시켜서 살짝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시켜줘 봤는데요. 음, 기존에 있던 세면대보다는 확실히 좁아서 그런지 완벽하게 가려지는 모습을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자, 우선 다리의 위치를 대충 잡아 놓으셨다면 완전히 잡아 놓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충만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 세면대 윗부분을 다리 위에 얹어 주십시오. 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자, 다리를 먼저 부착돼야 될 곳에 갖다 놓고 그 다음 이 윗부분을 갖다 놨는데 밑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밑에를 한번 보시면 지금 요 틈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긴다리 세면대 다리와 세면대가 안착되는 부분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 이 다리가 지금 여러분 이 홈 바깥쪽까지 나오는 게 기본 설치 방법입니다. 이렇게 홈이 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리를 조금 더 앞쪽으로 밀어줘서 이 홈과 정확히 맞게끔 다시 한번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지금 좀 전에 봤던 그 홈이 없어진 게 보이시죠? 자, 좌측 이쪽 지금 이 부분이 조금 비는데 반대쪽 한번 봐볼까요? 반대쪽을 보시면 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금 비네요. 자, 우선 세면대 윗부분과 다리 부분은 결합이 잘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세면대 다리가 정확히 앞쪽을 바라보게 위치를 잡아 주십시오. 자, 지금 이 반장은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우선 기본적인 위치는 이렇게 잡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수평자를 준비해 주십시오. 수평자를 한번 이 위에 올려놔 주시고요. 자, 지금 물방울이 오른쪽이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세면대가 이쪽으로 살짝 요렇게 어, 내려오니까, 자, 수평자를 보실까요? 수평자의 물방울이 거의 중앙에 정확하게 위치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세면대가 벽 쪽으로 얼마나 위아래 좌우가 고르게 붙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한번 보시면, 자, 밑에서 한번 보실게요. 자, 들뜸이 없이 세면대가 잘 이렇게 벽에 부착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화장실의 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벽이 이렇게 고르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턱도 있고요. 또 이 부분도 이렇게 턱이 있고요. 세면대가 부착될 부분에 턱들이 약간씩 있어서 완벽히 부착을 시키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이 옆쪽 벽 뜬 부분도 한번 볼까요? 조금 떠 있죠. 자, 밑에도 한번 보실까요? 살짝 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 이렇게 벽면이 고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선 좌우 수평을 맞춰준 상태라면 이 반장은 이 앞뒤 수평, 앞뒤 수평은 무시하고 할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분 한번 세면대를 잘 보시면 세면대 자체가 이 앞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는 그런 모양의 세면대 모습입니다. 기본형이.
그렇기 때문에 쓰고 남은 물이 잘 고이지는 않겠죠. 자, 세면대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이 반장은 이 상태로 세면대 설치를 할 겁니다. 세면대가 안착될 위치를 확인을 하셨다면 수평도 잡았고 말이죠. 그렇다면 세면대를 고정시켜줄 앙카를 벽에다가 박아야겠죠. 벽에다 박기 전에 당연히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사인펜을 준비를 했고요. 한번 밑에서 같이 보실까요? 어느 부분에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는지. 지금 이 세면대는 안착될 위치에 잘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저쪽 끝에 지금 구멍이 하나 보이십니까? 구멍에 체크를 해주시는데, 자, 지금 이 사인펜이 길어서 체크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상황입니다. 이럴 땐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 채널에서 어느 분이 한번 물어보셨는데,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사인펜을, 어우, 씨, 한 손으로 힘드네요. 자, 사인펜을 여러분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냥 간단합니다. 아주 꺾어주시면 사인펜의 길이가 줄어들겠죠. 자, 보실까요? 꺾은 사인펜으로 요렇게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요렇게 체크를 잘 해주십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체크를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그 좁은 공간에서 어떻게 체크를 하느냐고 여쭤본 분들이 계셨었는데, 요렇게 사인펜을 구부려주면 요렇게 넣는 것보다 당연히 이 폭이 좁아져서 체크하기가 좁은 공간에서 훨씬 편하겠죠. 자, 체크를 하셨다면 세면대를 빼주십시오. 아, 여러분 빼시기 전에 하나만 더 체크를 해주십시오. 이 반장이 깜빡하고 놓치고 갈 뻔했습니다. 다리의 위치, 다리의 위치만 체크를 해주시면 세면대는 아까 보셨듯이 세면대 밑에 틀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틀만 정확하게 맞춰주면 되니까 다리의 위치만 체크를 하나 바닥에 해주십시오. 자, 이 반장은 이렇게 코너 뒷부분하고 앞부분까지 연결되게, 이렇게 연결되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따 타공이 끝나고 세면대를 안착시킬 때 이 표시가 된 부분에 다리를 얹어주고 그 위에 세면대를 얹어주시면 시공이 편하시겠죠. 자, 우선 다리도 빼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가까이서 보실까요? 이렇게 다리가 있던 자리에 사인펜으로 체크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 맞춰서 다리를 다시 놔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기존에 있던 앙카 자리와 좀 위치가 바뀌었죠. 자, 이곳에다가 이 반장은 다시 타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공을 하실 땐 여러분, 지금 이 반장이 준비한 공구는 이 로터리 해머 드릴이지만 이 로터리 해머 드릴 말고 그냥 해머 드릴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로터리 해머 드릴이 힘이 더 좋겠죠. 해머 드릴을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더 힘이 더 든다는 거. 그리고 세면대 앙카 타공을 하실 때는 여러분 이 보이십니까? 십이 밀리미터를 쓰시는 겁니다. 저는 로터리 해머 드릴용 십이 밀리미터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늘 타공을 할 때는 이 반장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벽면이 예를 들어 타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기능을 이렇게 스크류 모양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타일을 뚫어 주시고, 타일을 다 뚫으셨다면 그 다음에 해머 기능이 있는 이 망치와 스크류 모양이 있는 이 모드로 바꾸셔서 뚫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반장이 설치한 이 벽면엔 타일이 없기 때문에 바로 이 해머 기능과 스크류 기능이 같이 있는 이 모드로 해서 벽면을 뚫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뚫기 전에 얼마만큼 뚫어야 될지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 앙카가 박힐 이 길이만큼, 이 길이만큼 체크를 해주시면 편하시겠죠? 자, 이 반장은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면 되는 상황이네요. 자, 요렇게 사인펜이 옆에 있으니까 뭐 테이프가 있으면 테이프로 체크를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편한 걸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타공을 하기 전에 또 한 가지 더, 자꾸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팁이 생각이 나네요. 이 타공을 하면 여러분 벽에서 나오는 시멘트 가루들이 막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그 시멘트 가루들이 배관 안에 들어가거나 이 앵글 밸브 안쪽에 들어가면 또 청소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막아주십시오. 주변에 보이시는 것들로 아무거나 막아주시면 됩니다. 우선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막아주고요. 그리고 또 어, 뭐가 있을까요? 자, 장갑으로 이렇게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타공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타공을 하고 카메라를 봤더니 이 밑에 부분만 찍고 있었더라고요. 자, 음, 여기는 저희 집이니까 제가 타공을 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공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자, 저는 요 중간에다가 타공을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격 모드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벽에 밀착을 시켜주신 다음에 자리를 잡으려면 천천히 한번 돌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 원하는 위치까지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못 보셨던 장면이 이런 방식으로 이 두 개의 구멍을 내준 겁니다. 자, 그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시죠. 자, 세면대 앙카를 보시면 여러분 부속품들이 이렇습니다. 우선 벽 속에 들어가는 이 플라스틱 부속, 이 부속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부속 안에 들어가는 이 앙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앙카가 박혀있는 곳에 세면대가 부착이 되고, 그 다음 이렇게 생긴 플라스틱 와셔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면대 첫 번째로 이 플라스틱 와셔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 만약에 이 앙카가 많이 튀어나왔다면 이렇게 플라스틱 와샤 두 개가 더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그렇습니다. 많이 튀어나온 상황이라면 이렇게 플라스틱 와샤를 하나를 더 심어 주시고, 그 다음 이 쇠로 된 와샤, 이 와샤를 넣어 주시고, 그 다음 이 너트를 체결해서 세면대를 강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플라스틱 두 번째 와샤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쓰시던 안 쓰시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선 이 플라스틱으로 된 이 부속을 벽 안에다 넣어줘야겠죠. 자, 잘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말씀드렸던 이 앙카 두 개를 이 부속 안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자, 손으로 한번 살짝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작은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이 앙카를 보시면 이렇게 평평한 지점이 보이십니까? 양쪽으로. 이 부분을 몽키 스패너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 잡아주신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죠. 잡아주는 부분을 잡고 몽키로 돌렸을 때 몽키가 벽면에 닿을 정도까지만, 더 이상 깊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 벽면에 타일이 있으면 타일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몽키를 돌릴 수 있는 만큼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앙카가 고정이 됐다면 지금부터는 세면대 수전을 조립을 해주셔야 됩니다. 수전과 팝업과 아이트랩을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왜 미리 사전에 조립을 안 했냐? 아까 다리를 놓고 세면대를 얹었을 때 수전과 관련된 게 조립이 돼 있었다면 세면대의 무게가 더 무거웠겠죠. 그리고 체크하는 데 있어서 팝업이나 아이트랩 때문에 방해가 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앙카를 박아준 상태에서 나머지 부속들을 세면대에 체결해 주는 겁니다.